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따 코로나 전 세계 고통받는 사람들, 또 식구들의 김열로 모든 사람들은 건강하고 순탄해 미사를 못하는데 용서를 위한 기도 좀 하면 마치겠습니다. 주님, 오늘 생각과 말과 행위로 지은 죄와
의무를 소홀히 한 죄를 자세히 살피고 그 가운데 버릇이 된 죄를 깨닫게 하소서. 하나님, 제가 죄를 지어 참으로 사랑받으셔야 할 주님의 마음을 아끼셨사오니 악을 저지르고 선을 소홀히 한 모든 잘못을 진심으로 멸시나이다. 또한 주님을 참으로 속죄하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으며 죄의 죄를 피하기로 다짐하오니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을 오시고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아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진리 근원이시며 근심이 없으심으로 계시하신 줄 깨어 가르친 줄 함께 있나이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자비 근원이시며 저번이 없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통하여 주신 구원의 영원의 생명을 바라나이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근원이시며 한없이 좋으심으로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제 몸같이 사랑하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 하루도 이미 저물었나이다. 이제 저희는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주님 사하며 지금 이 순간까지 베풀어 주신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저희에게 강하시고 지켜주소서. 아멘.
주님의 천사 마리가리니 은중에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성령을 타신나이다.
주님께서 함께 계시며 연중이 복되시며 그 중에 아들 예수님 다음 되시나이다.
천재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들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주님의 종의 영혼이 은중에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내 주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며 연중이 복되시며 그 중에 아들 예수님 다음 되시나이다.
천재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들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이에 말씀의 사람이 되시어 은중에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저희가 되시나이다.
주님께서 함께 계시며 연중이 복되시며 그 중에 아들 예수님 다음 되시나이다.
소서. 아멘.
천주의 성모님 주의 아버지 주시어
그리스도께서 하신 예수님께 하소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천사의 아들로 성자께서 사람이 되신 말씀이 성자의 사랑과 십자가로 부활의 영광을 하셔 저희에게 내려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좀 더 크게 너무 작다. 안 녹으면 안 들어가. 그러니까 좀 크게. 다.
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 기도를 보통 목주 5단에 전 세계 코로나 고통받는 사람들 그리고 천탄의 미사를 못 가는 코로나 때문에 마음의 죄를 용서를 위한 정하며 가족들은 금요일도 이번에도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을 주님과 함께 위한 기도 정며 마치겠습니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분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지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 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곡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 이루소서.
오늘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에게 잘못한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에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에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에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좀 가까운 작게 소리 지르. 우리 내려오자. 우리 내려와자.
여기서 할게. 아, 여기서 천지 천지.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의 풍부하신 함께.
엄마
크게 해요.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연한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빛이신 밀다 예수님께서 세례받으신 용서하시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땅에서 이루소서.
오늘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에게 잘못한 죄를 용서하니 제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맞아. 정신 딴 데 갖다 놓으면 안 돼. 다시 해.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 위하여 빌어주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 위하여 빌어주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 위하여 빌어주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 위하여 빌어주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똑같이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의 성부님께
전과 같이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영혼을 들보시며 가장 많이 받은 영혼을 들보소서. 빛의 신비단 예수님께서 카나에서 첫 기적을 행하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은총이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은총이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은총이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은총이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은총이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은총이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은총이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지금과 같이 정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저불에서 구하시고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빛의 신비 3단 예수님께서 하늘나라를 선포하시옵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의 중에 되시며 태중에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의 중에 되시며 태중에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의 중에 되시며 태중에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의 중에 되시며 태중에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의 중에 되시며 태중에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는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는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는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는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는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의 성모 예수님께.
성화지자 성령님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촛불에서 구하시고 많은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빛의 신비사단 예수님께서 하나님 거룩하게 권면하시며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에게 잘못한 죄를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이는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용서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이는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용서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이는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이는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이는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이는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이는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인중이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죽을 때 저희 죄를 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인중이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인중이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하소서. 아멘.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가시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 다시 불에 사용하시고
영생을 주시며
가장 영원히 받은 영원히 주소서. 빛이신 묘단 예수님께서 성취성사를 세우시 감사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땅에서 땅에서 이루어져서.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인중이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하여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인중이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하여 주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인중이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하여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인중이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하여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인중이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하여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인중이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하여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인중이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하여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인중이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하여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인중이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하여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인중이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 성모 마리아님
영광 성자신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해서가지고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보호하시며 사랑이 넘치는 어머니, 우리에게 생명 기쁨이 많으시오. 당신으로 자손들이 눈물을 흘리며 부르시나이다. 슬픔의 골짜기에서 우리들의 보호자 성모님, 불쌍한 죄인 자를 돌아보소서. 그 영살이 끝날 때에 당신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듣게 하소서. 의로우시며 자애로우시며 너무 아름다우신 동정 마리아님, 천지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주시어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승리를 얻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아드님 삶과 죽음과 부활로서 저희에게 영원한 주시나이다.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함께 계시며 묵상하며 목적이 들어가시니 저희가 하시다. 즐겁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멘.
성모님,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